사퇴하라! 사퇴하라!
주택가의 물류창고 이천시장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피해주민 생업피해 이천시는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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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시간 운영되는 물류창고 결사반대!
결사반대! 결사반대!
탁상행정 피해보는 피해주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분노하는 피해주민 이천시는 외면 말라!
외면 말라! 외면 말라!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이천시장 김경희는 피해 현장 살펴봐라!
살펴봐라! 살펴봐라!
이천 주민 무시하는 이천시장 결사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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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주민을 위한 대책 수립 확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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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시청 끝장행보 피해 주민 죽어간다!
죽어간다! 죽어간다!
주택 근접 물류창고 이천시장 살아봐라!
살아봐라! 살아봐라!
살기 좋은 이천시는 이천시장 사기고
사귀고! 사귀고!
무능력한 이천시장 하루빨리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집 근처에 물류창고 생활환경 파괴한다!
파괴한다! 파괴한다!
소음동에 물류창고 살인마와 다름없다!
다름없다! 다름없다!
주택가에 물류창고 건축허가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감사원은 피해주민 억울함을 풀어줘라!
풀어줘라! 풀어줘라!
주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김경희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주민의 생활환경을 파괴하는 물류창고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민심에 반하는 인허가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이천 시민을 능멸한 배신자 김경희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쥐구멍에 숨어 민심을 배반하는 김경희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24시간 운영되는 물류창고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시민의 생존권을 파괴하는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주민 피해를 외면하는 사업주는 사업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주민의 생존권을 이천시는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주민 피해 방관하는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책임을 회피하며 주민의 양보만을 주장하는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이익만을 추구하며 주민의 행복권을 짓밟는 사업주는 사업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만들어 놓은 조례도 지키지 않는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앞잡이들만 내세우는 김경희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